간단한 소스 재료로 감칠맛을 더하고 여기에 땅콩을 넣어 주었더니 특별한 요리가 탄생되었지요. 오늘의 요리는 간단한 조리법으로 정말 맛있는 청경채 볶음 요리입니다. 청경채 볶음 요리에 사용되는 몇 가지 재료들과 간단한 소스 재료들입니다. 아삭아삭한 식감이 참 매력적인 청경채는 여러가지 요리에 사용되는 채소이지요. 밑동을 자른 청경채는 반으로 잘라주신 후 청경채 사이사이에 있을 작은 흙들을 깨끗이 씻어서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두세요. 다진 마늘보다는 마늘은 편으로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저는 집에서 말린 매운 고추를 사용하였는데요. 여러분들은 페페론치노나 crushed red pepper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미니 오븐 삼백오십 도에서 육 분 정도 구운 고소한 땅콩을 다져서 준비했어요. 소스는 생강가루 조금, 후춧가루, 간장, 조청을 넣어서 잘 섞도록 저어주세요. 생강가루가 없다면 생강을 조금 다져서 준비하셔도 됩니다. 팬에 기름 한 큰술을 넣은 후 편으로 썰어둔 마늘을 넣어서 마늘 향이 올라오도록 볶아줍니다. 여기에 다져서 준비해둔 고추를 넣어 함께 볶아주세요. 고추 양은 본인들의 매운맛의 취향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겠죠. 물기 빼둔 청경채를 모두 넣어주시고 잘 익을 수 있도록 펼쳐주세요. 센 불에서 청경채의 마늘향과 매운맛이 스며들도록 일 분 정도 볶다가 소스 재료를 이분의 일 넣어 타지 않도록 중불로 조절해 주시고 일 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소스는 한꺼번에 넣기보다는 나누어 부어주면서 간을 보면서 넣어주면 짜지 않게 드실 수 있답니다.
청경채를 뒤집은 후 간을 보시고 다시 소스를 붓고 일 분 후 불을 꺼주세요. 여기에 참기름 조금과 고소한 땅콩, 통깨를 뿌려 완성해 주세요. 접시에 근사하게 담아 볼까요? 초록초록 참 맛있게 보이시죠? 청경채 한 가지로 마늘과 건고추 그리고 땅콩, 간단한 소스 재료와 단순한 조리법으로 감칠맛과 고소한 맛을 더한 청경채 볶음 정말 맛있어 꼭 만들어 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굴소스와 설탕을 사용하지 않아 덜큰한 맛보다는 깔끔하면서 매콤한 맛, 감칠맛, 그리고 고소한 땅콩이 씹혀서 그 맛이 자꾸만 그리워지는 요리랍니다. 청경채 볶음으로 가족과 행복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